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여기 바닷물 속에 숨어 계시는 은하계 태양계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저 고깃배에 승선하고 계시는 대한민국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 예, 아침인데요. 여기는 대한민국 코리아 예, 여수 여수항입니다. 여수항, 여수 해양공원이라도 해양공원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요. 그냥 못 모르고 여기 왔는데 경치가 좋아서 왔더니 이제 정식 명칭은 여수 해양공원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여수 해양공원의 예, 특징은 이쪽으로 예, 바다 물길이 있고 이쪽으로 또 이렇게 산책로가 있고 그 뒤로 또 인도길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요 바닷길 바로 가까이에 있는 길로 산책을 해도 가셔도 좋고, 그냥 이쪽 메인 인도길로 이렇게 해서 가도 좋습니다. 어제 봤던 그 밤에 봤던 조, 조개, 진주 조개, 예, 진주 조개 조형물도 있죠. 예, 낮에 보면 또 이런 모습입니다. 이 밤에는 조명이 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여수시는 예, 가운데에 이렇게 섬이 이렇게 있고 그 둘레로 다섯 개의 다섯 개의 이제 바다가 있습니다. 광양만, 여자만, 여수해만, 가막만, 장수만이라고 하는 그런 만으로 둘러싸여 있는데요. 그래서 아름다운, 세계에서 아름다운 만을 가진 그 도시다 해가지고 그 클럽에 예, 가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음, 이런 모습입니다. 예, 아침에 지금 근로 청소하시는 예, 근로자분들이 나와서 공원을 정리하고 있고요. 현재 시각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예, 여덟 시에서 이제 아홉 시 돼가는 시점인데요. 음, 지금 아침 일어나 보니까 다행히 하늘은 이렇게 맑고 미세먼지도 없는 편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바닷바람이 솔솔 불고 있고요. 어젯밤에 많은, 어젯밤에는 상당히 이제 역시 조명이 화려해서 그런지 젊은 커플들이 많이, 젊은 분들이 많이 와서 이런 공용 공원에서 테이블에서 음식도 먹고 삼삼오오 얘기도 하고 그, 그런 모습인데, 이제 아침에 다들 이제 일들 하시러 예, 출근하시러 이제 가셨기 때문에 조금 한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남쪽 나라에 보면 이렇게 야자수 나무가 좀 눈에 띄는 게 약간 인상적이긴 합니다. 우리 서태안, 서해안, 서북부, 뭐 인천, 뭐 경기도 화성, 서태안, 당진 이쪽으로는 볼 수 없는 나무들이죠. 예, 저기 보이는 이제 다리가, 예, 돌산대교라는 얘기가 있고, 그 앞에가 이제 섬 같은 게 하나 있네요. 섬 같은 게 있고, 그 뒤에 또 해변이 하나 있네요. 뒤에 해변이 있어요. 저기도 한번 가보고 싶으네요. 이렇게 쭉 도로를 따라서 저기가 이순신 대교인 것 같습니다. 거북대교라고도 부른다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이제 케이블카 주탑, 예, 케이블카 주탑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는 대한민국 전라남도 거제시, 참 여수시, 여수시. 맨날 거제 갔다가 여수로 오는 바람에 헷갈립니다. 예, 여기는 여수시입니다. 전라남도 여수시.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때 큰 공적을 세운 그러한 곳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왜군, 왜구하고 왜구의 배들하고 우리 조선의 대한민국의 배가 여기서 해전을 벌이고 그랬던 장소이겠죠. 예. 참 천오백 년대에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한 육백 년 지난 지금, 음, 보면, 예, 참 새롭습니다. 역사에, 역사에, 그 역사에 그 옛날에 전투를 벌였던 그러한 게, 예, 연상이 됩니다. 이 어제 밤에 봤던 건데요. 이제 나는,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에 있다 하는 조형물입니다. 예, 여기가 이제 그 고래 종빛, 종포 밤빛, 네, 종포 밤빛 누리, 예, 종포, 종포 밤빛 누리, 예, 종포 밤, 밤빛 누리. 말 그대로 여기 밤만 되면 젊은이들이 여기 앉아서, 예, 회식을 하는 장소죠. 쉽게 말하면.
이렇게 밤빛 누리 이용 시간, 네, 이렇게 지금 제한된다고는 하는데 다들 열심히 있더라고요. 고기들이 이렇게 다 하늘에 걸려 있네요. 그러니까 보니까 네, 밤빛 누리 이용 시간 안내는 아침 일곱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라고 되어 있고, 오월 삼일부터는 또 이용 시간이 제한된다라고 나와 있네요. 오늘이 오월 십사일인데, 예, 여기서 보면 또 계속 남쪽으로 가면, 예, 모사금 해수욕장, 만성리 해수욕장, 오동도, 예, 오동도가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네요. 여기 여수 해양공원에서. 그리고 여기 서 있는 요 뾰족한 요 조형물은 이순신 장군님의 장검 칼입니다. 칼 열두 개, 예, 그때 배 거북선 열두 개 가지고 일본 왜적하고 싸웠기 때문에 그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열두 개의 이순신 장군님의 칼을 세워서 이렇게 지금 또 조형물로 만들어서 기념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여수 종포해양공원, 네, 종포해양공원, 여수해양공원, 종포해양공원, 뭐 이렇게 다양하게 부르는 모양입니다. 지금 저 멀리 하멜 등대도 보이고 있는데요. 하멜 등대는 밤에 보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색깔이 오묘합니다. 붉은색 계열인데요. 낭만 밤바다 펜션, 네, 리조트 호텔 쭉 상가 있습니다. 보면 여수항 해양공원 이렇게 써 있어요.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둘러, 들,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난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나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이 바람에 걸린 알 수 없는 향기가 있어. 내게 전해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버스크 버스크 가수가 했고 작사 작곡. 네, 장범 작사 작곡이 장범준님 가수, 부르는 사람이 버스크 버스크. 예, 이런 모습이죠. 저기가 낭만포차가 있는 데고 이렇게 오는 거죠.
예, 이상으로 예, <coughs> 여수 해양공원 종포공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